이재명 대통령과 대통령실에서 이혜훈 후보자에게 어, 당신 이 기획예산처 장관으로 어, 입각하시겠습니까? 제안을 할 수가 있죠.
예.
그런데 제안을 하면서 대신에 당신이 당협위원장도 몰래 유지해야 되고 그 당무 감, 뭐 감사도 받아야 되고 뭐 당신들 행사 받으니까 뭐 오세훈 시장한테 영사까지 받고 이런 건 다 평소처럼 해야 됩니다.
음, 음, 음,
뭐 이런 것까지 코치하겠습니까?
음.
그거는 정치인 이혜훈의 선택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혜훈 의원에게 어떤 비판의 화살을 돌릴 수는 있지만 이걸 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공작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저는 국민들이 이해하겠습니까?
예.
또 본인이 마음에도 없는 말로 지금 사죄를 하고 있다는데 그 마음속에 들어가 봤습니까? 저는 국민의힘 안에서도 아니 비상계엄이 지금 잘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 얼마나 있겠어요?
아니, 두 분도 그래요. 두 분도 비상계엄 잘못됐다고 늘 얘기하시는 분이잖아요.
아, 그러면요. 네. 그러니까 뭐 무슨 마음에 없는 말이라고 저렇게 하시는지.
예. 아니 저는.
이런.